안녕하세요. 전통요리 연구가 박효순입니다. 잘 지내셨죠? 입춘이 지나고 나니까 그 봄 기운이 완연한 게 이럴 때는 꼭 기운이 나는 그러한 제철 음식 들에 나가보면 약간 언 땅이 녹으면서 이렇게 싹 올라온 그러한 냉이, 그리고 아직 달래는 조금 이르긴 하지만 요즘에 하우스에서 나온 달래들이 아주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렁 달래 된장찌개와 그 다음에 냉이 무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냉이를 좀 삶아야 되겠죠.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리고 소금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금을 조금 넣어서 삶으면 파릇파릇하게 아주 잘 삶아집니다. 냉이가 이렇게 끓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냉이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눌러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딱 물렁해갖고 딱 그 안에 있는 심까지 잡히면 아주 잘 삶아진 겁니다. 깨끗이 씻은 거니까 또 찬물에 한번 헹궈서 한번 꼭 짜서 씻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냉이가 아주 잘 삶아졌습니다. 그리고 우선 된장찌개부터 저희가 손질을 한 다음에 된장찌개 끓는 시간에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야채를 한번 썰어봤습니다. 여기다가 된장을 좀 많이 한 술을 좀 넣어주세요. 자, 한 술 넣고요. 그리고 멸치하고 디포리, 또 파 껍질, 양파 껍질을 넣은 육수를 조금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비벼주세요. 저는 어머님과 같이 담궜던 5년 된 된장을 갖고 왔습니다. 아주 맛이 구수하고 아주 담백한데 한번 제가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 불을 켜고 그리고 육수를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
국물을 양을 보면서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깨끗이 손질된 우렁이와 쇠고기가 있는데요. 같이 함께 끓여주겠습니다. 우렁이도 좀 넣어주시고요. 또 쇠고기도 좀 넣어주시고요. 두부는 물을 넉넉하게 하실 경우에는 두부를 이렇게 뭐 반을 쓰시든지 아니면 식구들의 입맛에 맞게 좀 작게 쓸든지 하시는데, 저는 오늘 이게 비빔장이기 때문에 저는 한번 으깨 보겠습니다. 파도 좀 넣어주시고요. 파도 한 제가 두 술을 준비했습니다. 두 술 한번 넣어주시고요. 마늘도 좀 넣어주시고요. 마늘 한 술 넣어주시고요. 또 달래도 이렇게 우리가 또 송송 썰어줘야 되죠. 달래장인데 달래가 또 주인공입니다. 아주 보글보글 잘 끓고 있어요. 이럴 때 또 두부를 한번 넣어보죠. 이렇게 두부를 넣어주시고요. 달래는 미리 넣으면은 향이 다 달아나니까 맨 나중에 드시기 직전에 꺼내기 직전에 넣으시면 됩니다. 달래도 듬뿍 넣어주시면 아주 원기 회복에도 좋고 또 입맛 없을 때 이렇게 비벼 드시면은 정말 없던 입맛도 돌아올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고추씨를 좀 이렇게 넣어줘서 칼칼함을 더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한번 냉이를 한번 두 가지를 좀 무쳐볼까요? 우선 고추장에 들어가는 냉이를 한번 무쳐보고요. 또 하나는 소금 간장을 해서 참기름에 향기를 주는 국간장 살짝 집어넣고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참기름으로 고소하게 한번 소금과 국간장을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국간장을요, 조금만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소금을 넣어줘야 조금 깔끔한 기가 있습니다. 이게 자, 소금 좀 넣어주시고요. 또 뭐 여러분 양념 하시는 거 뭐 또 참기름도 한 두 술 넣어주시고요. 술 넣어주시고요. 또 마늘도 좀 넣어주시고요. 마늘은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반 수저 조금만 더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조물락 거려 봐야죠.
아우, 고소함이 많이 올라오네요. 우선 이게 간이 잘 뱄는지 제가 한번 좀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간이 뱄네요. 네, 또 신의 한 수, 또 액젓을 살짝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반 수저 조금 안 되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또 파는 맨 나중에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이때는 살살살살 해주시면 되고요. 통깨를 이렇게 갈아서 고소함을 좀 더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통깨를 넣어주셔요. 자, 이렇게 하시면 아주 맛있는 국간장, 소금, 약간의 액젓이 들어간 깔끔한 그러한 냉이무침이 됩니다. 이번에는 고추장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한 술 정도 좀 넣어주겠습니다. 참기름 좀 또 한 술하고 좀 넣어주시고요. 더 넣어주시고요. 마늘 한 술 정도 좀 넣어주시고요. 또 옛날 분들은 이렇게 고추장에 이렇게 비벼 드셔서 고추장에 넣은 거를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또 뭐 얼큰함을 좀 더 주기 위해서 고추씨도 좀 약간 좀 넣겠습니다. 그리고 파를 마저 넣어주시고요. 더 깨소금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자, 듬뿍 깨소금이 들어간 그러한 또 냉이 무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달래 우렁이 된장찌개와 그리고 냉이 무침을 하나는 소금과 국간장, 하나는 고추장을 넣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가족의 입맛을 돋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